자, 유튜브 트위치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 새끼! 아, 오케이 오케이. 우호가 인정. 와, 멘트 다 뺏겼다. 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지난번에 했던 글자 카트를 다시 한번 해볼 건데요. 저번에는 자음 주사위만 가지고 플레이를 했었습니다. 이 자음 주사위로 한두 판 정도 한 다음에 이번에는 모음 주사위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유추를 해서 저에게 추천을 해줄 겁니다. 여러분들의 good idea를 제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 카트바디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몇 개 남길까요? 총 다섯 개가 있으니까 세 개를 빼겠습니다. 세 개. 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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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촥! 황기! 황구! <laughs> 그래, 황구. 야, 닉네임도 계속 한 번씩 바꾸자. 자, 이렇게 갖고 바로 오 강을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월드 뉴욕 대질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야무진 족구의 몸빵 실력은? 동시에 <laughs>
꺼져!
개소리가 나죠? 핵구가 짖네요. 내가 다 막아줄게. 나 파란 팀이냐 빨간 팀이냐? 내가 다 막아줄게. 엘투 초딩 내가 막아줄게.
꺼져!
붕괴.
<laughs> 같은 팀이구나. 아, 벽은 역시 못 막네. 같은 팀이구나. 각구로 앞에 따라잡아서 바로 저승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갓구 컨트롤이 되게 어려운데? 역시 갓구 팀 킬 전문가. 자, 그럼 다음 카트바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번에 세 개다, 세 개. 여러분들의 의견에 따라서 세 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틱, 틱, 짠!
Nope, nope.
비읍, 키읔, 이응. 바이크. 자, 미스틱이 지금 십사 주년이 됐기 때문에 십사 주년 바이크 나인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비켜요가 더 어거지 아니냐? 여러분, 리겜 리겜?
두 개 뺐어, 두 개. 짠! 동빌드? 어? 바이크를 타고 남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디는 눈뜨니 동빌드. 자, 가보겠습니다. 오, 야, 이거는 엔진 소리가 좀 특이하다. 자, 동빌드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짜져줄래? 동빌드 과연! 십 점! 역시 기가 막히죠? 야, 누구 그냥 <laughs> 야! 눈 감고 동빌드 엄청 돌아갔는데? <laughs> 자, 다음 카트바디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네 개는 하지마. 네 개가 어딨어? 야, 그래야 네 개 가보자. 차! 노잼 레알. <laughs> 오이로잼. <laughs> 얘들아, 두 개 가자. 두 개 간다요. 두 개가 딱 적당해. 자, 두 개 남길게요. 오. 자, 다음, 다음은 초잉! 갔냐? <laughs> 아, 개망했어. 아, 존나 많아. 철새.
오케이.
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철새. 야, 그, 야, 나 방금 공방 들어온 거 아니냐? 왜 비둘기 탄 사람들이 이렇게 많냐? 좋은 샷이지? 아, 이 구구는 또 구구 소리가 나는구나. 아, 이거 생긴 거는 붓이랑 색, 똑같이 생겨가지고 앞대가리가 긴가 보네. 야, 이 철새 나인이 다 잡아줄게. 야, 빵무새 너는 상대가 안 된다. 야, 철새 나인은 날 수가 있어. 야, 안 잡히냐? 아, 개느려. 아! 아, 이 주둥이를 진짜, 이씨. 야, 재미없어. 야, 얘들 왜 앞에서 다 알키치냐? 자, 지금까지 자음을 한번 만나봤고요. 이제부터 모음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트릭 트릭 차. 아잉. 야, 이것도 된다. 어, 이온 이온. 이게 더 많이 고를 수 있구나. 와, 코튼도 있네 진짜. 어? 야, 이걸로 해서 코튼 좀 믿어줘야겠다. 코튼 씨원 믿어. 코튼 씨원 덜덜. 야, 같이 가요! 같이 가요! <laughs> 야, 근데 내 뒤에 두 명 실화냐? 어어어어. 같이 가요! 아, 진짜 리타만 안 당했으면 좋겠다.
리타이어입니다.
와, 이거 너무 어렵다. 자, 요번에는 한 개를 빼서 세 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픽! 자! <laughs> 소방차. 소방차 가자, 소방차. 자, 닉네임은 급해 삐용삐용. 자, 빌리지 고가의 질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왜 뒷대가리가 이렇게 커? 급해! <laughs> 삐용삐용! 급해! 삐용삐용! 어, 부끄러워! 아이씨.
어휴.
급해! 삐용삐용! 야, 급한데 저 사람들 왜 안 비켜주냐?
돈 벌기 힘드시죠?
뒤에 따라가야 비켜주던지 하죠.
힘내세요. 토닥토닥.
급해! 삐용삐용! 아, 창피하다! 야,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무도 반응을 안 해주니까 더 창피해. 얘들아, 모험 막판 할 건데 두 개로 할까? 자, 두 개 뺍니다. 칙, 칙, 차! 아, 아. 아씨, 루루씨. <laughs> 나 똥 따똥.
No! God, please, no!
자, 월드 뉴욕 대질주. <laughs> 비켜 비켜. 팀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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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보. 나 급해 급해. 야, 아까보다 더 급해. 지금 나올 것 같아.
왜 내가 창피하지?
<laughs> 여러분 저 급해요. 어예, 니 타면 안 돼. 드래포트! 아우 까비. 야, 창피하다. 빨리 나가자. 휴, 죽는 줄. 아, 나 여기서 미스틱 뜨겠다 씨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자음 모음 카트를 즐겨봤는데요. 이번 컨텐츠는 저도 굉장히 수치스러움을 많이 느꼈던 그런 컨텐츠였습니다. <laughs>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 뽕! 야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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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발.
꺼져!